오늘 특별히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백구십일 쪽인데 신약성경 한 절씩 번갈아 읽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시작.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죠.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늘 생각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아, 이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임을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아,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역사적으로 이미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의 인성이라고 인성, 예수님의 사람됨, 사람의 옷을 입고 온 그것에 대한 논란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부분은 모든 사람들이 다 받아들이지 않죠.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때로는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특별히 이번 성탄절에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증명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나의 신앙 고백이 될 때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미혹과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이 되는 거죠. 오늘 특별히 사도행전 이 장, 삼 장은 베드로의 설교죠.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또 삼 장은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여서 성전 옆에 쭉 따라 있는 회랑, 거기서 설교를 했는데 솔로몬 행각 설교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 이 장을 통해서, 두 개의 장을 통해서 베드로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진짜 아들이다, 예수님이 그렇다, 그걸 증명하게 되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 오순절 설교죠. 오순절 그러면 뭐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성천한 이후에 오십 일째 되는 날, 그죠? 오순절이 순이 열흘 순이니까 오순절이 부활절 후 어, 이렇게 오십 일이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오셨다가 다시 성천한 이후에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이제 오순절, 그렇게 말하죠. 그 오순절 날 베드로가 설교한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이죠. 일 절로 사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순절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자, 삼 절은 제가 읽을게요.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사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그곳이라는 게 마가의 다락방이죠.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가 모였는데 오순절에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죠. 성령이 임함으로 다른 언어를 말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방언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방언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 어, 방언을 했다는 것은 바로 성령이 임함으로 인해서 방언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방언이 이때부터 이제 시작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여기서 우리는 방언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했다는 사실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아, 이 성령은 구약 성경에도 꽤 나오죠. 요엘서에도 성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 성령이 임했다는 사실은 구약 성경 요엘서의 성취, 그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 또 다르게 말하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동시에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성령의 임하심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뭐라고 말하죠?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한다. 예수님을 증언하는 거죠. 성령이 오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하는 것인데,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 십육 장 칠 절이죠. 이어지는 성경 말씀 십육 장 칠 절에 요한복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무슨 말이죠? 내가 하나님한테 이 육신의 몸을 이제 입고 다시 잠시 왔다가 다시 승천하는 것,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유익하라는 거죠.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보혜사 성령이라고 그랬죠. 성령이 예수님이 계실 때는 오시지 않는데 가면, 하나님께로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성령이 임했다는 것은 뭐죠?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갔다는 거죠. 하나님께, 하나님 옆에 앉은, 앉, 앉는다는 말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말씀이죠. 이렇게 이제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그냥 수학에서 일 더하기 일은 이 쭉 이렇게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가짜면 성령이 임하지 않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진짜니까 내가 가면 성령이 너에게 온다, 그렇게 말씀하신 게 이루어진 거잖아요. 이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성령이 오지 않았을 거고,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갔다는 말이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그렇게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임했다는 사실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결정적인 첫 번째 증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님께서는 이, 이 말씀에 이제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에 그렇게 요약해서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우리 예수님을, 예수를 높이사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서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그렇죠?
어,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 이제 어, 하나님 옆에 두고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약속하신 성령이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약속을 해줬잖아요. 그걸 아버지께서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그렇게 어, 예수님이 어, 하나님하고 같이 옆에 앉아서서 내가 약속을 하기를 내가 하나님, 하나님 옆에 있으면, 하나님께로 가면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약속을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게 바로 이 말씀이 되는 거죠. 베드로가 이제 성령이 바로 예수님께서 정말 지상 활동을 다 마치고 천국에 가서 하나님 옆에서 바로 이렇게 약속을 지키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바로 하나님이 진짜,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잖아요. 그냥 우리가 지식적으로 쭉 읽으면 이해는 될지 모르지만 완전히 이해가 안 되죠. 이해 안 되는 분이 꽤 많은 겁니다. 근데 그 이해를 완전하게 해주는 분이 성령님이잖아요. 왜? 성경이, 성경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이라고 이렇게 성경을 우리가 소개, 성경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으로 지어진 그 기록된 책이니까 그거는 성령의 감동으로만 완전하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성령님은 우리의, 우리의 마음밭을 잘 갈아엎어서 말씀의 씨앗이 들어가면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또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각종 지혜와 은사를 부어주시잖아요. 방언도 마찬가지고, 또 성령의 여러 가지 각종 역사도 하나님이 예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진짜 아들임을 분명하게 증거하는 그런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을 고백할 때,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친히 우리에게 들어오시고 그 성령을 인정하면 우리는 사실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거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은 잘 모르겠다. 그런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진짜 아들이라는 두 번째 결정적인 증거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베드로가 이제 성전 내에 있던 솔로몬 행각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 직전에 있었던 이야기죠. 제구 시에, 이 말은 이제 우리나라 현재로는 오후 세 시에, 오후 세 시 기도하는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을 때에 이 절에 보면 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뭐 걷지 못했으니까 앉은뱅이였죠. 나면서부터 전혀 걷지 못하, 못하게 된 일을 사람들이 메고 오니, 사람들이 메고 와서 이제 손을 벌려서 앵벌이를 하는 거죠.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고 하는 성전문이 여러, 여러 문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미문이라고 하는 그 성전문에 두는지라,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때 이제 마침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 눈빛이 마주쳤는데 좀 달라 이렇게 구걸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구걸하고 있을 때에 이 베드로하고 요한이 관심을 가지, 관심을 가지니까 이제 뭔가 좀, 좀, 좀 많이 주려나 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베드로와 일행이 전혀, 베드로와 요한이 전혀 다른 반응을 하죠. 그게 이제 사 절로 육 절 말씀인데, 베드로와 요한과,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거기를, 그를 보는 거예요. 야, 우리를 좀 봐. 우리를 봐. 뭘 주려나 했는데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죠. 그가 무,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늘 앉아 있으면 늘 주지 않죠. 어, 저도 서울에 처음 왔을 때 지하철에서나 버스에서 뭐 이렇게 옛날에는 뭘 달라고 하면 이렇게 다 줬단 말이죠. 천 원, 이천 원도 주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보니까 매번 있더라고. 매번. 역칸에서 전철을 옮겨 타도 또 있더라고. 그래서 야, 이거는 이러다가는 뭐 없는 주머니 다 비겠다 싶기도 하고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상습인데 진짜 어려워서 왔나? 뭐 이런 마음이 들면서 그 다음에는 마음 문이 안 열려서 별로 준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 아, 이 마찬가지로 이 늘 앉아 있으니까 성전 미문에 매일 앉아 있으니까 늘 지나치니까 그냥 있나 보다 했지 별 관심을 안 가졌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보면서 어, 한번 우리를 봐라 했더니 뭘 줄 줄 알았더니만 전혀 다른 말을 하죠. 육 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전혀 그가 원하던, 그가 바라던 어, 물질이 전혀 아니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잖아요. 이어지는 칠 절 팔 절에 말씀이 나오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세상에 그렇게 나면 자라면서 어떤 이유로 병이 들어서 그렇게 앉은뱅이가 단 것이 아니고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그 사람이, 그 사람의 발목에 힘이 생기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정말 놀라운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났는데 이 놀라운 일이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특별히 누구 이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그를 일으킨 겁니다. 이 말은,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이름으로 왜 그, 그렇게 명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다른 사람 베드로가 내 이름으로 명했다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야고보 요한 이름으로 말하지도 않았고 누구 이름으로도 말하지 않았고 그렇게 말한들 아무런 아무런 어, 이렇게 결과가 없었을 텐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했을 때 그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걷고 뛰고 완전히 기적이 일어난 거죠. 이 기적을 일으킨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이기 때문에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겁니다. 물론 증거는 많지만 우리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또 전체적인 성경의 맥락을 통해서 볼 때 성령이 임하신 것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임이 증명된 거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로 병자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도, 기적이 일어난 것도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가, 이거에, 이것이 믿어지지 않으니까 늘 겉돌기를 하는, 겉돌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이 있기는 한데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부모가 교회를 다니라고 해서 다니기는 하는데 만, 인격적인 만남이 없고, 또 내가 하여튼 어, 저는 뭐 이렇게 아내 결혼하면서 따라와 가지고 이렇게 됐지만 뭐 따라온다고 다 이렇게 믿음을 갖고 목회자가 되는 건 아니죠. 어, 정말 드문 케이스, 제가 보니까 드문 케이스라고. 어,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어, 그렇게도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우리에게는 어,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심이 분명해지면 믿음이 정말 깊어지고 정말 살아있는 것이 또 예수님을 만난 것이 너무 좋고 행복한데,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임이 믿어지지 않으니까 우리가 늘 어렵고, 성탄절 그냥 기쁘다 구주 오셨네 박수치고 그냥 뭐 말고, 이게 벌써 우리가 한 분 두 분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임을 성명, 성경에서 증명하기 때문에 그 한두 가지라도 확실하게 우리가 이것을 정말 고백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이 시간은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 일은 죽음을 이기고 사신 생명의 근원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사도행전 삼 장 저 뒤에 보면 유대인을 향해서 너희들이 생명의 주를 죽였다 이렇게 베드로가 질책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생명이 있는 분이 살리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분께 붙어 있으면 우리의 생명이 살아나는 거죠. 우리가 사망의 세력에게 먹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살아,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임이 믿어지면 우리에게는 새로운 신세계가 열리게 되는 거죠. 그때 예수님 당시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에게 친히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그 성령이 지금 내 안에 계셔서 말씀을 풀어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예수님의 권세로 지금도 치유되고 귀신이 치유되고 악한 세력이 쫓겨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몇 주, 몇 주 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어느 분이 이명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안수를 해주니까 손이, 손이, 손 요쪽이 손이 펄럭펄럭 거려요. 펄럭펄럭. 네, 제 느낌에 손이 가만, 손이 이게 딱딱하잖아요. 손이 물렁물렁해도 이게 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갔다 왔다 이렇게 호흡하는 것처럼 안 되잖아요. 그게 보니까 손이 펄럭펄럭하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끝나고 나서 어, 성도님 어, 이명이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고. 그 다음에 물어보니까 괜찮다고 그러더라고. 누가 그랬죠? 예수 이름의 권세는 지금도 유효해, 유효해. 우리 오늘 지금 늘 오시다가 어, 당뇨병에, 당뇨병에 걸려있던 우리 어, 성도님이 모처럼 이렇게 이제 믿음이 초신자인데 어제 사실 수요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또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분이 사이 두, 두 사람 사이가 와서 목욕탕에 가서 지금 못 오셨는데 그분도 예수 이름의 권세를 기도했더니 병원에 가니까 그 오랫동안 겪던 당뇨병인데 인슐린을 끊어도 된다고 말하더래. 그 한 개의 기도밖에 없잖아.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는 지금 여기에서도 저를 통해서 일어나더라는 거죠. 예전에는 몰랐는데 예전에 어느 분이 귀신 들렸다고 자꾸 귀신이 보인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손을 얹고 기도했는데 한 달 뒤에 갔더니 기도한 이후부터 귀신이 안 보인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네. 하나님이 특별한 사람을 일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행하면 그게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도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는 어때요? 유효한 거야, 유효한 거야. 예수 이름의 권세는 옛날 그 당시에 베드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유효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임이 분명한 거죠. 어, 그렇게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약속하셨죠. 어, 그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참 많이 보는 구절인데 예전에 무심코 지나갔는데 어, 아무리 어, 들어도 정말 신기한 구절이죠. 우리 다 같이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이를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버지께로 가서 성령을 보냄으로 인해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
여기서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 말은 지금 말로 진실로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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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뜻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이 말씀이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예수님 내가 보장할게 이 뜻이라고. 이게 진실로 진실로 두 번 이야기한 게 아멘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이 하는 말은 진짜 이루어져. 그걸 내가 보장할게. 내가 보증해 주마 이 말씀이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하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 그렇게 확실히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을 보내주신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그렇게 할 수 있다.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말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보증해주고 있잖아요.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쳤고 공생애 사역을 하면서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이 믿도록 오늘날로 말하면 복음을 전했죠. 가르치고 복음 전하고 또 뭘 했죠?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냈잖아요. 그걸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라고 한단 말이죠. 지금 예수님의 두 이개 사역, 말씀을 전파, 전파하고 어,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만 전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라고 그러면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까지 하잖아요. 우리는 앞에 두 개는 잘하는데 뒤에 두 개는 거의 못해가지고 계속 영적으로 병들어가고 내가 왜 믿어도 이렇게 기쁨이 없나 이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경우가 아주 많잖아요. 어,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으로 어, 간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이적과 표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없다고 그러면 베드로는 결단코 앉은뱅이를 고치지 못하였을 것이고, 또 예수 어, 그 이름의 권세가 병든 자를 고쳤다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렇게 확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성탄절을 맞이해서 육신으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왔잖아요. 그걸 우리가 성육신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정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죽음과 죄의 문제를 완전히 우리에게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악한 세력을 쫓아낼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도 살아계십니다. 이 예수님이 죄 없, 죄 없고 흠없는 몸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 옆에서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죠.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분명하게 고백될 때 우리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 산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믿어도 즐겁지 않은 것이 아니라 믿으니까 너무너무 좋다고 누구나가 다 고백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확실하게 보증해 주셨습니다. 성령을 인정하고 그분이 나를 이끄심을 고백할 때 성경 말씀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나를 인도하는 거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이 두 가지 확실한 증거를 통해서 의심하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또 점검하면서 정말 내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나에게 실제가 되고 있는지, 그래서 나의 믿음 생활이 온전히 주님께 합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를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부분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베드로도 그때 말씀을 통해서 정말 성령이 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이 분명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그렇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앉아서 걷지 못하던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일어나 걷고 뛰는 것을 통해서 그 이적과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걸 확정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이 부분을 고백하고 받아들일 때에 우리의 믿음 생활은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단순한 아버지 한두 개의 사건이 아니라 오순절 아버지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이 임한 사건, 그리고 아버지 그렇게 성전 미문 앞에 있던 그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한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감으로 인해서 성령을 보내주셨고, 아버지 성령께서 우리를 아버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하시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우리에게 있는 악한 것들 아버지 명령할 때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도록, 우리의 고백이 달라질 수 있도록, 우리가 아버지 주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아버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것을 보았고, 또 아버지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아버지 일어나 걷게 걷고 뛰는 것을 아버지 그 두 사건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아버지 확증하고 아버지 믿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 고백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게 하시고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믿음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